아, 이게 auto part입니다. Decade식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auto part예요. 예. twenty-four, seven days, 삼백육십오 일. 예.
지난 겨울은 유난히 매서웠습니다.
조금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비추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안녕하세요. 굿모닝입니다. 오늘 이월 이십일입니다. <laughs> 아이고. 저는 지금 아이 칠십일 Interstate 칠십일 번 예, 루이스빌에서 출발해서 예, 캐나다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제 일요일날 아침에 나와서 육백 마일 내려와서 delivery 끝내고 그 옆에서 자고요. 아침에 거기서 백이십 마일 루이스빌까지 와서 픽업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load는 포드 자동차 윈저 가는 거예요. 가서 drop trailer 하고 empty 차고 회사로 들어가면 일이 끝납니다. 캐나다는 제가 전에도 얘기했듯이 열세 시간 운전을 할 수 있고요. 식스틴 아워가 적용되기 때문에 두 시간 nose time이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또 들어가면은, 예, 또 화요일날 또 나오죠. 예. 아, 이게 auto part입니다. Decade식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auto part예요. 예. twenty-four, seven days, 삼백육십오 일. 예, 문을 열죠. 공장이 문 닫는 시기는 있어요. 크리스마스 시즌하고 여름 휴가철. 예, 그거 빼고는 웬만해서는 full로 가동되는 게 auto part 자동차 공장입니다. 어, auto part는 좀 가벼워요. 가볍고, 어, 지금 실은 거는 만 삼천 파운드. 예, 요거 가지고 들어가고요. 어, 국경에 서류 필요 없어요. 씨에스에이 load만 갖고 들어가요. Fast line으로 쇽 지나가면 돼요. 씨에스에이 load를 하려면은 전에도 얘기했듯이 fast card가 상비돼 있어야 됩니다. 근데 어떤 놈은 거짓말을 하죠. 씨에스에이 load를 할 수는 있어요. 그 대신 pass sticker를 붙여서 그렇게 가죠. 통과를 해서. 예, 저희처럼 에이씨아이를 따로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바코드만, 회사 바코드, 그 다음에 가는 receiving 바코드, 예, 두 개 찍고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뭐 통관이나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가면 됩니다. 아, 이제 여기서부터 토론토까지는 앞으로 대략, 아, 토론토에다 윈저까지 삼백삼십 마일. 예. 뭐 traffic time 좀 감안하고 넉넉 잡고 여섯 시간 안에 도착하죠. 여섯 시간 안 걸리겠구나. 예. 여덟 시간 쉴 필요도 없어요. 예. 아까 스위치 트레일러 하고 이것저것 하느라고 삼십 분 썼어요. 예. 캐나다 쏙 들어가서 내리고 empty 가지고 쭉 들어가면 됩니다. 항상 하는 일이, 예, 요런 일들을 이제 합니다. 예. 제가 하는 거를 보여주고 싶지만은 그럴 순 없어요. 예. 비밀을 알려주면 안 돼요. 듣보잡들이 들으면 배 아파 뒤져요. 어우, 기름 fuel도 잘 나와. 예. 요 일을 원래 하려다가 못했죠. 어, 어, 자동차 공장들이 다 문 닫는 바람에 이렇게 계기가 돼서, 네, 이렇게 일을 시작하고요. 아우, 또 어제 여러분들 며칠 전에 굿모닝 라이브 채널에서 아우, 사천의 소매치기 관련된 영상이 나왔죠. 아우, 프레임이 어쩌면 그렇게 딱딱 맞아 들어가요. 조작한 것처럼. 조작도 안 했는데, 그죠? 참 살다 보면은 요런저런 일들이 딱딱 벌어집니다. 예. 아주 철퍼덕 딱 달라붙어서 딱딱 맞아 들어가는 거죠. 예. 아, 제가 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딱딱 맞아 들어가는 일을 하고 있고요. 뭐 때로는 뭐 delay가 될 수도 있어요. 뭐 그거는 뭐 맨날 그런 거 아니니까요. 예, delay가 되면 delay가 되는 대로, 안 그러면 안 그런 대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렇게 다니면 됩니다. 음, 네, 이제 지금 여기 현지 시간이, 예, 오후 한 시입니다. 한 시. 예. 그래서, 예, 아까 거기서 좀 사십오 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뭐 한 시니까. 예. 올라가면은 뭐 넉넉 잡고 이제 저녁 일곱 시. 예, 거기서 캐나다 회사까지 세 시간 반. 예. 열한 시, 열두 시 다 돼서 들어가겠네요. 예. 내일은 또 어떤 로드를 줄지는 몰라요, 아직. 예. 아직 패턴을 몰라요, 저도 여기 잘. 뭐, 내일 되면 알게 되겠죠. 오후에 나가는 거로 갈 수도 있어요. 예. 아직 모릅니다. 그래도, 예, 이렇게 일을 한다는 거는 여러 가지 다각도로 일을 해봤다는 거예요. 예. 뭣도 모르고 캐나다 북정도 뛰다가, 예, 미국 몇 번 다니니까 좋다고 떠드는 똥개 아저씨하고는 차원이 다르죠. 뭐 자랑하는 거 아니에요. 그놈이 부정을 하니까, 예, 예, 이렇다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어, 하늘도 맑고, 그죠? 예, 날씨도 오늘 좋아요.
칠십일 번도, 예, 여기 구간이 이제 이게 칠십오 번을 만나거든요. 신시내티 가기 전에. 그, 만나기 전까지 가는 구간이 조금 험해요. 여기서 사고가 한번 나면은 길이 많이 막히면서 돌아갈 데가 없어. 이놈의 길이 다 좋은데. 네, 그래서 좀 안 좋은 길이긴 하지만, 예, 오늘은 뭐 특별히 문제가 없네요. 아까 루이스빌에서 출발하면서 초입에 잠깐 공사 구간, 예, 거기 잠깐 막힌 거 빼고는 잘 가고 있습니다. 뭐 시간도 널널하고요. 어, 요렇게 logbook을 쓰면은 시간이 많이 남아요. 일주일에. 모자라진 않습니다. 일주일까지 갈 필요 있겠어요? 늦게 가봐야 육 일. 육 일도 아니죠. 오, 일 반. 빠르면 오 일. 예. 그 안에 할 거 다 하고요. 예, 끝내야죠. 예. 어, 그놈이 뭐 내가 뭐 삼 일 만에 들어온다, 미국이 연휴다 헛소리 하는데, 미국은, 캐나다는 패밀리 데이, 온타리오주는 맞고요. 예. 미국은 뭐 President Day라고요. 그게 무조건 다 백 퍼센트 쉬진 않아요. 공휴일이라고 그래서 공무원하고 학생들이 쉬는 날이 따로 있고요. 일반인이 쉬는 날도 따로 있는데, 제가 얘기했잖아요. 오토 파트는 안 쉰다고. 네, 안 쉬어요. 네. 그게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네. 네, 이제 여기서 일을 하면은 좀 피곤은 해요. 네. 정신없이 돈은 버는데 좀 피곤해요. 근데 그동안 놀았으니까 또 열심히 또 달려야죠. 네. 하여튼 뭐 첫 출입이 허니문인가? <laughs> 너무 따뜻하게 주네. 네. 기름도 적게 먹고 딱 좋은 로드입니다. 네. 이렇게 또 오늘 하루가 아, 마무리 돼가고 있네요. 이제 여기 넘어가서 신시내티 구간 특별한 문제 없으면 쇽 지나가니까 거기만 잘 넘어가면은 또 오늘 하루가 가뿐하게 지나갑니다. 예. 어떻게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예. 아, 이렇게 새 둥지에서 첫 트립 이틀째 되는 날 잘 마치고 돌아가고 있어요. 음. 아, 이제 겨울이 거의 끝나가는데 아직 봄 날씨죠. 예, 지금 온도는 한 십, 한 사 도 되는 것 같아요. 따뜻합니다. 예. 온도가 따뜻하니까, 예, 이제는 여기 양옆에 이제 사슴들이 기어 나올 거예요. 좀 있으면. 그것만 조심해서 다니면 됩니다. 아무튼 요렇게 저렇게 또 첫 출입 나와서 바로 돌아가죠. 예. 요게 맞는 거죠. 예, 이렇게 이빠이 땡겨서, 이빠이? 아, 이빠이는 가득 채워서 따뜻하게 돌아가면은 lose time도 없고 손해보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거리 타면 단점이 이틀에 한 번씩은 thirteen hour rule대로 다녀야 돼요. 그게 좀 바빠지죠. 예, 캐나다 들어가서는 열세 시간 드라이빙 룰을 적용해서 다녀야 됩니다. 그게 조금 약간, 예, 힘은 들지만 어, 그래도 다 버텨져요. 네. 유튜브는 자주 찍을지 어쩔지 모르겠어요. 시간이 허락되면은 찍어놓고 올리고 하겠지만, 음, 몰라요. 아직 뚜껑을 좀 더 열어봐야 돼요. 제가 먼저 잠깐 있을 때는 이게 완벽하지가 않아가지고, 예. 근데 슬로우해지면서 오토 파트가 셧다운 될 때였거든요. 어, 그러니까 겪어봐야 돼요. 뭐 길이야 아는 길로만 다니니까요. 음, 북미 트럭은 딱 하나예요. 뭘 싣고 다니냐에 따라서 모든 게 또 달라집니다. 주종이 뭐냐죠. 네. 자, 이렇게 또 무사히 마치고, 네. 켄터키 이 칠십일 번 산세를 뚫고 가고 있습니다. 자, 내일 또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굿모닝이었습니다.